파이코인 OKX 상장, 모두가 환호를 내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사실은 없을까요? 안녕하세요, 코파민입니다. 요즘 단연 뜨거운 감자, 코인판 압도적 hot topic, 바로 파이코인이죠. 오늘 알찬 정보로 영상 구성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파이코인 상장까지 이제 겨우 일주일 남았습니다. 모든 분들이 저와 같이 마음 졸이며 기다리는 순간일 텐데요. 파이코인 상장가와 향후 방향 다루기 전에 파이코인 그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 아주 간략하고 정확하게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포용적인 PEP 생태계를 목표로 온라인 경험을 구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파이의 신원 인증 프로세스인 KYC 참여율이 거의 폭발적인 수준이었죠. 1014만 건의 mainnet migration이 완료되었고 1900만 명 이상의 pioneer분들 직접 신원 인증해주셔서 파이를 실제로 활용할 수 있게끔 많은 도움 주셨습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현재 OKX 상장 소식이 일파만파 퍼지면서 굉장히 빠르게 팔로워가 증가했습니다. 이게 지금 어느 정도 파급력이냐면 이더리움이 초긴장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더리움 팔로워와 2만 명 차이밖에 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모든 pioneer들이 OKX 상장만 기다리고 있는 건데요. 여기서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오는 2월 20일 파이코인이 OKX에 상장되는 날은 그저 시작에 불과할 뿐이라는 점입니다. 토큰으로서 파이가 이제 시작인 거고 앞으로 파이코인을 더 많은 거래소에서 볼 수 있게 되겠죠. 그렇게 mainnet이 되고 나면 그때부터가 5년 존버 보상이 진짜 시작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정식 현물 거래가 시작되면 국내 거래소 출시까지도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파이코인 상장 때만 반짝 뜨고 말 코인 절대 아닙니다. 파이 총발행량은 1000억 개입니다. 그런데 lockup 물량이 너무 많아서 실제로 유통되는 물량은 5억 10억 개 정도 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파이코인의 장점 중 하나가 뭡니까? 바로 전송 속도 아니겠습니까? 5초 10초 내외로 지갑 전송이 가능합니다. 누구나 쉽게 채굴할 수 있고 동등하게 분배받을 수 있도록 스텔라 방식을 사용하고 있죠. 이게 왜 중요하느냐? 유저 확보를 위한 큰 그림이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나라에서도 파이를 사용할 수 있도록 최대한 평등한 시스템을 구축했다는 이야기가 되죠. 요즘은 세계 어디든 컴퓨터는 없어도 핸드폰은 있는 세상이니까요. 실사용은 가능하지만 전송 속도가 느린 비트코인의 단점, 다 반나오는 수수료? 그러니까 가스비라고 하죠. 이더리움의 이러한 단점까지 모두 보완된 그런 코인이 파이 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코인은 발행량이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코인에 정말로 중요한 건 코인을 안정화시켜주는 해당 코인의 생태계와 유저 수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파이코인은 잠재적 가치가 어마어마하다는 소리죠. 그렇다면 파이코인 도대체 얼마에 상장될 것이냐? 이건 지금 확실하게 알 수는 없죠. 향후 전망이 어떻게 되느냐? 확실한 건 lockup의 지갑 분실 아주 많을 겁니다. 게다가 상장 빔 영향으로 모두가 같이 매도할 경우 굉장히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정보는 lockup하신 분들, 파이코인 상장가에 따른 대안과 파이코인 상장 후 매집하실 분들 가격대별 대응 방식 미리 알아두셔야 합니다. 자그마치 5년이라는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상장 직후부터 당분간은 상당히 정신없이 굴러갈 겁니다. 초마다 분마다 흐름이 바뀔 거고요. 파이코인 도대체 어디까지 오를지, 언제 오를지 궁금하신 분들, 파이코인 관련 정보 빠르고 정확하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오로지 저희 구독자분들 위한 전문 트레이더진으로 구성된 텔레그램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그 어디보다도 정확하고 빠른 정보 무료로 받아가세요. 구독자분들 한해서 드리는 고급 정보이기 때문에 영상 내 정보를 공유해 드릴 수 없는 점 양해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010-6445-8520 번호로 문자 상장비밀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정보방 초대 및 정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010-6445-8520 번호로 문자 상장비밀이라고 보내주시기만 하면 무료로 도지코인 및 비트코인, 알트코인 시황 정보 등 고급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코파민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성투!